샬롬. 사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새로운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또 산 소망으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이 시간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어, 벌써 오래전 일입니다. 어느 작은 소모임에 초대를 받아서 참석을 했는데요. 어, 그때에 초대된 강사가 어, 지금은 다른 분으로 바뀌었지만 어, 전 월드비전, 어, 회장인, 어, 미국 회장이죠. 어, 리처드 스턴스였습니다.
알고 보니 그분은 서른 살에 파커 브러더스 게임의 사장이 되었고 이후에 레녹스사의 사장 겸 최고 경영자로 일하게 됩니다. 강의가 끝나고 난 뒤에 그가 모인 사람들에게 자신의 책을 책에 사인을 하면서 한 권씩 줬는데 그 사인에, 사인 그 아래에 보니까 욥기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 본문을 보면은 귀가 들은즉 나를 축복하고 눈이 본즉 나를 증언하였나니 이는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그 책의 제목은 어, 구멍난 복음, 영어로는 The Hole in Our Gospel입니다. 어, 이 책의 내용 중에서 어, 스턴스가 신학교 때에 그의 친구 짐 윌리스와 함께 실험을 한 내용이 나오는데 어떤 실험을 했냐면은 성경 육십육 권을 모두 살펴보면서 가난, 부, 정의, 억압을 다루는 어, 대목마다 모두 구절에 밑줄을 쳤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친구를 불러서 가위를 가져와서 그 구절이 적힌 것을 다 오려냈더니 성경이 얼마 남지 않고 너덜너덜해서 겨우 어, 붙어 있다고 어, 합니다. 어, 스턴스는 독자들에게 이 책을 통해서 이러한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에라는 것이죠. 만약에. 만약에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자들이 교회 건물 너머를 바라보고 그리스도의 나라를 위해서 세상을 회복시키는 일에 협력한다면 어떻게 될까? 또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고 말만 하지 않고 그것을 실제로 보여준다면 어떻게 될까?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온전한 복음을 받아들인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세상 사람들은 질문하지 않을까? 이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누구신가? 우리도 그분을 섬길 수 있을까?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너무나 유명한 구절이죠. 로마서 전체의 핵심이자 그 구절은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가장 중심적인 어, 메시지입니다. 논문으로 치면은 핵심 논지입니다. 먼저 바울은 매우 들뜬 마음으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라고 시작합니다. 자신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볼 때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것은 자신의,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또 확신을 가지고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그 일이 다른 사람 보기에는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어, 자신에게는 매우 자랑스러워서 그 일을 당당하게 해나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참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그 사람 때문에 괜히 우리 자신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어, 얻게 되죠. 그런데 반대로 자신이 하는 일이 부끄럽고 그것을 초라하게 여기고 또 소극적으로 마지못해서 하는 사람을 보면은 우리는 왠지 짜증이 납니다. 괜히 그 사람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도 빼앗기는 듯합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시 바울은 정말 좋은 조건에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고백한 대로 매맞고 배고프고 조롱당하고 죽을 위험에 처해 있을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는 충분히 잠을 자지도 못하고 어떤 사회적 보장이나 재정적인 후원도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당당하게, 아주 당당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이나 외모에 대해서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언제나 확신과 기쁨으로 가득 차 있고 그가 전하는 메시지에는 그 무엇도 비교할 수 없는 자신감과 열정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가 그렇게 자신 있게, 확신 있게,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했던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본문 십육 절에 그가 그렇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이 복음이 곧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고 그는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원문에서 하나님의 능력에서 능력이라는 말은 파워, 두나미스입니다. 이 표현은 사도행전 팔 절에 보면 나오는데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너희가 권능을 받고의 권능입니다. 다시 말해서 파워, 두나미스, 그저 관념이나 뭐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소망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폭발력이 있는 실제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곧 하나님의 강한 능력임을 자신 스스로 경험했던 거죠. 자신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그 강력한 능력을 그는 경험했습니다. 이 능력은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것도 견줄 수 없는 이 세상의 것이 아닌 세상 밖에서 들어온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그는 철저하게 경험했습니다.
이 능력이 나타날 때 이 세상의 실체가 무엇이며 인간의 민낯을 다 폭로합니다. 또한 세상의 종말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임을 선명하게 보여주게 됩니다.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이 얼마나 타락한 존재이며 이 세상을 얼마나 추한 것이며 세상의 종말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가를 그는 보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바울은 이 하나님의 능력이 인간 실체를 드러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인간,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인 인간, 죄악에 빠져 허덕이며 고통스러워하는 인간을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그 품으로 품으시고 용서하시고 구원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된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오직 인간의 어떤 행위라든지 지식이나 세상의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에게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러한 복음의 능력을 날마다 그 능력을 삶의 자리에서 경험하시며 그것이 나타나기를 여러분 소망해야 합니다. 그 능력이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귀하게 사용되기를 또한 간절히 사모해야 합니다. 특별히 복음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약하고 소외된 자들, 마음에 병든 자, 육신에 병든 자, 그러한 자들을 위해서 사용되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오늘도 복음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복음의 그 능력이 복된 삶을 만들어 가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 복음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오늘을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복음의 능력을 온전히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직 믿음 안에서 복음의 능력으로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